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정권교체의 상징을 실행하라. 정권교체의 상징을 실행하라. 세상이 바뀌었다, 정권이 바뀌었다고 하는 것은 대통령이 바뀐 것으로 국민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구나. 이재명이가 아니구나. 아, 세상이 바뀌었네. 이제 자유파 시대가 됐네. 그러나 일상을 살아가는 국민들한테는 여전히 아, 대통령은 바뀌었는데 세상은 아직 안 바뀐 것 같아. 여전히 출세하려면 좌파들한테 줄 넣어야 되고 먹고 살려면 여전히 좌파 커넥션에 눈치를 봐야 되는구나. 일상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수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이제 그 지긋지긋한, 그 참혹한 종북 주사파가 체제 전복을 시도하는 문재인 좌파 정권이 아니다. 그거 끝났고 이제 자유파의 세상이 됐다. 이걸 국민들한테 알려줘야 됩니다. 그것을 알려주는 여러 수단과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대통령과 국무총리와 장관이 바뀐 것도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가장 상징적인 조치들이고, KBS와 MBC와 SBS의 논조가 바뀌고 진행자가 바뀌고 경영자의 얼굴이 바뀌는 것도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상징적인 조치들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입법부의 도움을 전혀 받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이걸 세상이 바뀌었다고 효과적으로 또 체감도가 높게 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들이 제한돼 있어요. 지금 KBS 사장 바꿀 수 있습니까? KBS 프로그램 정말 자유파 간판 스타로 대표 프로그램을 바꿀 수 있나요? 그럴 힘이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대통령은 바뀌었고 정권은 바뀌었는데 아직 세상은 바뀐 것 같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다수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빨리 알려야 돼요.
그걸 알리는 가장 체감도 높고 직접적인 영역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4개의 기업들입니다. 공기업이라고 불러도 좋고 민간기업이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어쨌든 정권의 인사권이 통하는 영역, 그리고 그 영역에서 매우 상징성이 큰 4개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금융 쪽에서는 기업은행입니다. 금융 쪽에서는 기업은행입니다. 가장 많은 기업들이 거래하고 있는 국책산업, 국책은행이 기업은행입니다. 이건 중소기업, 영세 소상공인들도 거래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산업은행은 대기업 중심이에요. 영세 소상공인들도 주로 기업 거래하는 것이 기업은행이라고. 중소기업은행. 그래서 기업은행 행장의 인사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마사회장이 중요합니다. 마사회장. 농협이나 수산협이나 이 협동조합은 전부 다 선거로 치르기 때문에 정권이 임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1차 산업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이 크고 여러 가지 의미에서 문화적으로도 영향이 큰 기관이 마사회예요. 워낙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5만 군데다가 다양한 형태로 지원하고 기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마사회의 영향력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마사회장이 누구냐? 마사회장이 바뀌었냐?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KT 회장입니다. 더 말할 것도 없죠. 지금이 통신의 시대 아닙니까? 통신의 시대에 한국통신회장이 누구냐? 정권이 바뀌었는데, 대통령이 바뀌었는데 한국통신회장이 전 정권에서 임명됐던 사람이 그대로 하고 있냐? 안 바뀌었네 아직. 예, KT 회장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산업의 쌀, 철강을 생산하는 포스코 회장. 지금 포스코 회장 최정우, 문재인 좌파 정권 때 임명됐던 자고 연임을 하겠다고 발버둥 치고 다닙니다. 지금 KT 회장 구현모, 문재인 좌파 정권 때 임명됐던 자고 얼마 전에 연임이 확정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세상이 바뀌었는데 어떻게 해서 지금 다시 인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사회장, 문재인 좌파 정권이 문재인이가 퇴임하기 직전에 알박기로 갖다 박아놓은 정규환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임기 있다 그러면서 버틸 태세인데 그야말로 전형적인 알박기입니다. 예, 기업은행장, 문재인 좌파 정권 때 경제수석 했던 자가 지금 쭉 기업은행장을 해왔는데 이제 이거 바꿔야 되죠. 바꿔야 되는데, 자, 이렇게 영향력이 크고 체감도가 높은 기관의 장, 사실상 대통령실의 의중이 이 인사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이런 체감도 높은 이 회장 자리에 누구를 앉혀야 되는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가장 상징성 큰 인물들을 앉혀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포스코나 KT나 그 규모가 얼마나 큽니까? 계열사들은 또 수십 개씩 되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하나를 디테일하게 잘 안다고 해서 이 그룹이 경영되는 게 아닙니다. 기업은행은 말할 것도 없죠. 마사에 마찬가지. 여기서 뭐 외부에서 가니 내부에서 승진하니 하는 것은 전혀 비본질적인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 자유시장 경제, 자유우파를 상징하는 사람이 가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거기서 수십 년 뼈를 묻어온 전문 경영인들이 다 함께 보자 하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국정운영 철학, 윤석열 정부 자유우파 정권이 지향하는 국정운영의 비전과 철학에 공감하고 동의하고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상징성 큰 인물이 포스코 회장으로 가고 KT 회장으로 가고 기업은행 행장으로 가고 마사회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 사람들이 야, 세상이 바뀌었네. 이제 좌파 세상이 아니고 자유파 세상이 됐네. 이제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원리에 따라서 움직이겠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 네 자리에 뭐 특정인을 제가 밀기 위해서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몰라요, 저도. 제가 금융인을 어떻게 알고 마사회를 어떻게 알고 KT나 포스코 같은 데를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중요한 것은 전 정권이 박아놓은 사람들은 일체 배격해야 한다. 정치적으로 오염된 자들이고 문재인 좌파 정권 종북 주사파들의 충성을 맹세하고 그들을 위해서 암약했던 자들이 지금도 회장으로 있고 임원진들로 있다는 거예요. 최정우가 그렇고 구현모가 그렇고 정규현이가 그렇지 않습니까? 뭐 경영 실적이 좋니 어쩌니 그런 거 따질 계제가 아닙니다. 스스로 물러나지 않으면 손 비틀어서 뺏어내야 됩니다. 그게 권력이에요. 그거 하려고 정권 잡은 겁니다. 5년 전 좌파들이 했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협박한 게 아닙니다. 뒷조사 다 하고 다니고 그래도 말 안 들으면 감옥 쳐놓고, 우리도 5년 전 좌파들처럼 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적어도 이렇게 상징성 큰 기관에 관해서는 정권 차원에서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왕이면 설득의 방식으로 세상이 바뀌었으니 당신 물러나서 조용히 쉬는 게 어떻겠냐. 점잖게 설득해야죠. 뭐 처음부터 뭐하러 칼을 휘두릅니까? 다 알아들을 만한 자들일 텐데. 그런데 점잖게 설득하는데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말로 안 되면 몽둥이를 들어야죠. 몽둥이 들 일이 한두 개입니까? 당장 최정우만 하더라도 별것도 아닌 관용차 논란이 붙었는데 그 뭘 차 두 대가, 관용차 두 대가 필요합니까 도대체? 기사가 몰아주는 관용차 외에도 또 한 대를 떡하니 집에 24시간 대기시켜놨다는데 그거 다 포스코에서 리스 그 액수만 계산해도 1억 이상의 배임이 성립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주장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서 감옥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최정우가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1억 배임이 어디 작은 범죄입니까?
지금 거론되고 있는 사람들, 뭐 이를테면 뭐 기업은행장, 무슨 정은보 전 금융감독원장, 좀 이런 식으로 하지 말자고요. 상투적으로. 적어도 자유파 국민들 사이에서 정은보 그러면 아, 그 사람 하고 아, 그 정도면 뭐가 이런 정도가 있어야지. 이게 어디 저 관료들 무슨 저 밥그릇 챙겨주는 그런 자리입니까? 기업은행장 연봉이 4억 2,325만 원. 많긴 많네. 그래, 우리 자유파 진영에는 이런 자리 맡을 능력과 경륜을 갖춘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사람들이 이런 자리에 가야 돼요. 그런 사람이 가면 나머지는 거기에서 수십 년 뼈를 묻으면서 일해온 좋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정기환? 그야말로 듣보잡이 알박기에서 지금 내려가 있는데 마사에 맡을 사람이 그렇게 없냐 말이에요. 우리 자유파 진영에. 왜 없겠습니까? 왜? KT 회장, 포스코 회장 맡을 우리 자유파 진영에 상징성 있는 인물이 그렇게 없어요? 왜 없겠냐고. 안 찾아서 그렇지. 네. 세상이 바뀌었어요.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대통령이 바뀌었어요. 정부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세상은 아직 안 바뀐 것처럼 돼 있어요. 좌파들의 알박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걸 한꺼번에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상징성 큰 이 네 기관, 기업은행장, 마사회장, KT회장, 포스코회장, 이 네 자리만큼은 좀 자유파 국민들 누가 봐도 아, 그 사람이 마침내 거기를 갔구나. 진짜 이거 세상이 바뀌었다. 야, 기분 좋으니까 우리끼리 한잔하자. 야, 너 그 사람 알아? 아니, 몰라. 아니, 몰라도 기분 좋잖아. 이런 인사가 이 네 자리에 한해서만큼은 우선적으로 단행될 필요가 있다. 인사가 만사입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경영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 인사예요. 대통령의 인사권. 이것이 바로 이런 자리에서도 내용적으로 현명하게 관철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